젤리뽀님 안녕하세요. 우리 젤리뽀님들이 점점 나이가 드니까 몸이 너무 건조해져요. 우리 나이에 맞는 바디 샤워 젤은 뭘까요? 또 몸에도 쓰고 손에도 쓰고 바디 크림은 또 뭐가 있을까요? 사실 시중에는 그런 바디 샤워 젤도 많고 바디 크림도 많은데 우리 젤리뽀님들이 왜 그런 특별한 질문을 DM으로 많이 보내올까? 이런 고민을 뽀따가 했어요. 4060은 점점 더 피부 장벽이 약해지고 빨리 수분을 손실하는 거예요. 그런 여러 가지 고민들이 생기면서 각질이 생기는 것만이 아니에요. 피부가 건조해지면 뭐로 바로 이어져요? 주름으로. 그러다 보니까 엄마들 피부를 어떤 때 이렇게 쳐다보면 어때요? 너무 탄력이 없어 보이는 거야. 우리 몸의 피부도 좀 덜 늙어갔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뽀따가 공부하기 시작했어요. 거꾸로 생각해 보자고요. 몸이 빨리 늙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짠짜잔! 요거. 아우, 우리 옛날에 이걸 엄청 밀었잖아, 어렸을 때. 우리 미경 언니는 물에 빠져서 막 울고 있고 장난꾸러기라서. 그리고 어떤 엄마는 이걸 세게 닦는 게 좋은 줄 알고 데리고 나오면 어때? 몸이 애기들이 벌게 이걸로 닦으면 목까지 홀라당 벗겨지는 거예요. 살아있는 각질까지. 그 각질의 이름은 뭐예요? 보호각질. 그 보호각질은 뭘 보호해요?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, 외부로부터 세균이 침범하지 않게. 얘로 닦으면 건조하니까 주름으로 즉방 이어져요. 삐! 늙어가는 지름길. 그리고 또 뭐가 늙어가는 지름길일까? 사우나. 사우나 가가지고 거기다가 또 뭐까지 좋아해? 찜질방. 온도가 뜨거운 게 좋은 게 아니에요. 온도가 뜨거우면 노화의 지름길이에요. 혈관 조절 능력을 잃게 돼요. 그리고 우리 몸에는 천연 보습 인자라는 게 있는데 그게 홀라당 소실이 돼. 사우나 찜질방 좋아하면 주름이 자글자글해지고 홍조가 굉장히 심화된, 그래서 절대로 젤리뽀님 사우나 찜질방 되게 장시간 목욕을 오래 하는 건 노화로 가는 지름길. 요런 거 선택할 때 뭘 선택하면 안 돼요? 알칼리성 샤워젤을 선택하면 안 돼요. 유수분 밸런스를 홀라당 깨트려요. 보호막을 또 깨트리는 거예요. 그러면 바로 건조해지고, 건조하면 무조건 주름으로 이어지고, 주름이 생기니까 젤리뽀님 노화로 가는 거죠.
무조건 하지 말아야 되는 거. 때밀이, 이태리 타올, 쉬잉 하지 말기. 두 번째, 뜨거운 물, 너무 고온의 물로 목욕하지 말기. 세 번째, 알칼리성 샤워젤로 샤워하지 않기. 요 세 가지는 no no no. 어떤 걸로 해야 될까요, 젤리뽀님? 때밀이 대신 요런 거 컬러 deep bath and glow. 손으로만 요렇게 요렇게 해도 잘 밀려요. 뭐만? 죽은 각질만. 사실 몸이든 얼굴이든 제일 좋은 온도는 뭘까요? 미온수예요. 약간 따뜻하게 하고 싶어 하면 미온수에서 조금만 더 따뜻한 정도. 반드시 약산성 꼭 지켜주셔야 돼요. pH 밸런스가 맞는 천연 보습인자를 지켜주고 보호막을 지켜주고 약화된 장벽을 더 건강하게 케어해 줄 수 있는 그런 약산성 샤워젤을 써야 되는데 기본이에요. 약산성은 무조건. 언제 이걸 밀 때가 제일 잘 밀려요? 진게 똥처럼.
습기가 있을
그렇지, 젤리뽀님. 샤워를 하고 1분 이내에 그때 가장 바디크림을, 바디로션을 쫙 빨아들여요. 몸이 가장 보습 효과가 높아요. 바디도 안티에이징 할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에 뽀따가 이렇게 만들어 보는 중이에요. 연구하고 생각하고 이런 거를 재밌어 하시는 사장님과 일일이 이 모든 디테일을 생각할 줄 아는 그런 대표님. 단가가 안 맞아서 못하겠는데요. 이런 대표님하고는 아예 하지를 못해요. 왜? 좋은 거 다 집어넣고 안티에이징까지, 거기다가 고급진 향까지, 거기다가 천연 계면활성제까지, 그러면서 얼굴, 피부 이렇게 이뻐지는 화장품에, 얼굴 화장품에 들어가는 모든 좋은 원료까지를 넣은 바디 제품을 그 가격에 말도 안 돼? 이런 대표님하고는 못하고, 그렇지 않고 없는 제품? 헉, 한번 만들어 보면 재밌겠다! 이런 생각을 가진 대표님 하고 재미있게 공부하고 있는 중이에요. 젤리뽀님, 우리 나이에는 바디 제품 하나도 똘똘해야 돼요. 우리 그동안 뭐 브랜드 제품, 백화점 제품 많이 써봤지만 그거랑 비교할 수도 없이 더 탁월한 제품, 그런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날 수 있다면 너무 좋겠죠, 젤리뽀님?
향이 정말 좋았으면 좋겠어요.
맞아. 여름이니까 젤리뽀님. 지금 루이 땡땡 뭐 샤땡 뭐 굿땡, 어머 세상에 향으로 다 덮였어요. 바디 샤워 젤도 정말 고급진 향이라면 젤리뽀님 기분까지 달라져요.
그리고 여름에 특히 날씨가 더우면 불쾌지수가 확 올라가잖아요. 샤워 탁 하고 나갔는데 엘리베이터에서부터 향이 쫙 너무 좋다면 누가 지나가고 난 다음에도 그 잔향이 너무 행복하잖아요. 옆 사람까지 기분 좋게 해주고 우리 옷에 남는 향까지 너무 행복하잖아요. 그건 왜 그런 줄 아세요? 퀄리티가 남다른 향이라서 그래요. 그 원료 자체의 고급짐. 말하자면 젤리뽀님 12가지를 다 빼놓지 않고 체크하면서 그렇게 만들고 있어서 젤리뽀님들이 함께 응원해주면 너무 좋겠어요. 젤리뽀님 댓글로 응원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요 너무 예쁜 스카프 있죠, 젤리뽀님? 요거 세 분 선정해서 드릴 거예요. 예쁜 향기가 폴폴 날 것 같지 않나요? 뽀따가 또 너무 예쁜 이렇게 뿌띠 스카프를 발견했답니다. 우리 젤리뽀님들 만드는 요거 샤워 젤과 샤워 크림 많이 응원해 주세요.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. 구독, 좋아요 버튼 꾹, 요것도 요것도 봐주세요.